절대로 고개 떨구지 마라. 고개를 쳐들고 세상을 똑바로 바라보라. 헬렌 켈러. 생각을 멈추고 행동에 나서라. 이런 말이 있다. 모든 게 당신 머릿속에 들어있다. 그러나 자신감에 관한 한 그것은 틀린 말이다. 자신감은 전혀 머릿속에 들어있지 않다. 자신감을 길러서 제대로 활용하려면 오히려 머리 밖으로 나와야 한다. 우리는 자신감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행동이라고 확신하며 무언가에 성공할 수 있다거나 무언가가 일어나게 할 수 있다는 믿음 또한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자신감이 있으면 자기 회의감에 빠져서 아까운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다. 그리고 스스로 자신의 안전지대에서 빠져나와 힘겨운 일에 도전하게 된다. 우리는 또 자신감은 꾸준한 노력과도 관련이 있다고 확신한다. 무언가를 마스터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자신감을 갖는다는 것은 좌절을 딛고 일어난다는 것이며 포기하지 않는다는 뜻이다. 자신감의 사촌들 모두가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예를 들어 결과에 대해 낙관적이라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일이 더 쉽게 느껴진다. 또 자존감이 크다면 자기 자신이 본질적으로 가치 있다고 믿게 되고 그래서 사장이 자신의 연봉을 인상시켜주지 않을 거라는 지레짐작은 하지 않게 된다. 그리고 자기 관용이 있다면 무언가에 실패한다 해도 스스로를 너무 몰아세우지 않고 그 실패를 보다 가볍게 받아들이게 된다. 결국 자신감이란 생각을 행동으로 바꿔주는 것이다. 선뜻 실행에 옮기기 두려운 행동을 하려면 용기라는 것이 필요하다. 실행에 옮기기 힘든 행동이라면 강한 의지가 필요하다. 분노나 지능, 창의성 등도 일정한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렇다고 해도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역시 자신감이다. 자신감이 있다면 먼저 어떤 일을 과연 해낼 수 있을지 판단한 다음 그것을 행동으로 바꾸게 된다. 자신감은 생각을 행동으로 바꿔주는 것이다. 정말 간결하면서도 가슴에 와닿는 말이었다. 다시 말해 자신감이 성공할 수 있다는 믿음이라면 그 믿음 덕에 행동에 나서게 될 것이고 그렇게 행동에 나서면 더 큰 자신감을 갖게 될 것이고 계속 그런 식으로 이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 자신감은 노력을 통해, 마스터하는 행동을 통해, 성공을 통해, 그리고 심지어는 실패를 통해서도 계속 쌓여갈 것이다.
어쨌든 우리는 어느 시점에서 생각만 하는 일을 멈추고 그냥 행동에 나서야 한다. 자신감이 부족하면 자연스럽게 행동에 나서지 않게 된다. 행동에 나서지 않음으로써, 그러니까 자신이 없어서 망설이다가 풀어야 할 문제들까지 그냥 포기해버림으로써 여성들은 스스로 자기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이었다. 이건 중요한 문제다. 하지만 행동에 나선다면, 그러니까 비록 강요에 의해서라도 포기했던 문제들까지 다 푼다면 여성들은 남성들에 비해 전혀 뒤질 것이 없다. 약간 지나친 자신감이 가장 좋다. 누구나 이런 상상을 해볼 수는 있다. 내가 만일 소설을 쓰게 된다면, 그 높은 자리에 앉을 수 있다면, 흥미로운 낯선 사람에게 말을 걸 수 있다면 등등. 하지만 실제로 이런 상상을 실행에 옮기는 이가 몇이나 될까? 자신감은 직업에서는 물론이고 지능, 운동, 사회생활에 관련해서도 큰 도움을 주는 삶의 조력자다. 물론 자신감 말고도 사람들을 행동에 나서게 만드는 다른 특성들이 있다. 예를 들어 야망 내지 포부는 자신감과 힘을 합쳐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해준다. 용기는 매 순간 행동에 나설 것을 독려한다. 그것도 대개 아주 강하게 독려하기 때문에 처음에 우리는 용기를 자신감의 또 다른 사촌으로 볼 뻔했다. 그러나 자신감은 무언가를 해낼 수 있다거나 성공할 수 있다는 자기 능력에 대한 믿음을 바탕으로 행동에 필요한 기본 토대를 제공해주는 데 반해 용기는 실패 위험이나 성공과는 거의 무관하게 무조건 행동을 독려한다. 그러니까 용기는 자신감과는 전혀 다른 정신 영역에서 나오는 것이다. 물론 용기는 자신감을 도와 아주 중요한 삶의 동반자 역할을 해줄 수 있다. 특히 우리가 자신감의 도움을 별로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우선 첫 발을 내딛어야 하는 순간 용기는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어느 정도의 자신감이 최적의 자존심일까? 그게 알 수 있는 것이긴 할까? 우리가 만나본 사회과학자와 자연과학자들은 이구동성으로 약간 지나친 자신감이 가장 좋다고 했다. 자신감은 우리가 지나치게 많은 생각을 하는 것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게 해준다. 자신감 있는 행동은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난다. 어떤 직장에 입사 지원서를 내거나 스카이다이빙을 배우는 것처럼 겉으로 보이는 것만이 자신감 있는 행동은 아니다. 어떤 결정을 내리고 대화를 하고 어떤 견해를 갖는 등의 모든 것들이 자신감을 통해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다.
결국 자신감이란 머릿속으로 상상만 하는 사람과 직접 행동에 옮기는 사람을 구분하는 특성이다. 그런데 우리는 자신감은 꼭 타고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다. 또 행동으로 이어지는 자신감의 강력한 씨앗을 뿌려두면 뿌린 것보다 훨씬 더 큰 수확을 얻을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다. 자신감에 영향을 미치는 호르몬들. 자신감은 행동에 필요한 연료라고 할 수 있다. 우리는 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함으로써 뇌를 행동에 적합한 상태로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몇 가지 신경 전달 물질에 대해서도 알게 되었다. 세로토닌. 먼저 세로토닌은 마음을 평온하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 따라서 적절한 수준의 세로토닌이 있을 경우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기가 더 수월해진다. 세로토닌이 풍부하게 되면 스트레스를 훨씬 덜 받기 때문에 의사결정 과정에서 자신감을 갖게 되는 것이다. 세로토닌은 우리 뇌의 원시적인 부위에 해당하는 편도체를 진정시켜주는 일도 한다. 그리고 이때 편도체는 강력한 원시감정들을 신속히 파악해야 하는 순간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다. 강력한 원시감정이란 대개 부정적인 감정들로 원시시대의 인간들이 초원지대에서 생존하기 위해 가져야 했던 원시적인 충동, 즉 투쟁, 도피 반응과 관련이 있다. 그러나 현대사회에서 생존은 그리 절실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편도체의 활동은 주로 심리적인 위협들에 집중되며 우울증이나 불안감에 일조하기도 한다. 세로토닌은 그런 편도체를 진정시켜줄 뿐 아니라 합리적인 사고와 관련된 뇌 부위와 두려움과 관련된 뇌 부위 간의 건강한 소통을 가능하게 해준 역할도 한다. 옥시토신. 옥시토신 역시 자신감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신경전달 물질이다. 캘리포니아 대학 심리학 교수 셸리 테일러는 연구를 통해 옥시토신이 낙관주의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밝혔다. 테일러 교수는 옥시토신이 다른 사람들 혹은 세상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줄여주고 대인관계를 더 원만하게 만들어주어 사람들로 하여금 위험을 무릅쓰고 과감하게 행동에 나서게 한다고 믿고 있다. 우리들 중 일부는 태어날 때부터 더 많은 옥시토신을 갖고 있기도 하다. 그럴 경우 애초부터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자신감 넘치는 마음 자세와 행동을 보일 수도 있다.
그리고 하나 더, 도파민을 빼놓을 수 없다. 도파민은 호기심 그리고 위험을 감수하는 행동과 관련이 있어 결과적으로 사람들을 행동하고 탐구하게 만든다. 도파민 결핍은 수동성, 권태, 우울증으로 이어진다. 도파민이 많을수록 집중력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의 치료약에는 꼭 도파민이 들어간다. 사람들을 행동에 나서게 하는 도파민과 차분하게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세로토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 따뜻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갖게 해주는 옥시토신, 이 셋이 합쳐지면 자신감을 갖는 게 훨씬 더 수월해질 수 있는 것이다. 자신감도 유전이 될까? 자신감이란 것이 대부분 유전학적으로 설명된다면 우리가 스스로 자신감을 선택할 수도 있다는 이론들은 대체 어떻게 되는 걸까? 그런데 지금 학계에서는 이 둘 모두가 가능하다는 사실이 밝혀지는 중이다. 자신감은 유전학적으로 설명될 수 있으면서 동시에 선택할 수도 있다는 것이다. 앞서가는 과학자들의 주요 관심사는 본성과 양육이 서로 영향을 줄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연구로 옮겨가고 있다. 대개의 경우 양육은 원래 프로그램화되어 있던 본성까지 바꿀 정도로 영향력이 크다. 이를테면 우리 속에 내재된 유전자들의 기능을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는 것이다. 일부 과학자들은 민감성 유전자의 존재를 알아냈는데 이 변형 유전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 환경적인 영향들에 더 민감하다. 또한 일부 과학자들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습관적인 사고의 힘은 뇌 속에 물리적 변화를 일으켜 새로운 신경 경로를 만들어내며 심지어 유전자를 무시한 채 뇌 속의 화학적 구조까지 바꾼다고 한다. 그래서 유전적으로 타고난 것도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후천적인 선택도 중요한 것이다. 일란성 쌍둥이는 후성유전학의 힘을 가장 잘 보여준다. 쌍둥이들의 경우 DNA가 동일한데도 건강 상태나 성격이 다른 경우가 많다. 왜 그럴까? 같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도 그중 어떤 유전자들은 켜져 있지만 어떤 유전자들은 꺼져 있는 등 유전자들의 표현 방식이 다르기 때문이다. 그리고 유전자가 켜져 있느냐 꺼져 있느냐 하는 것은 상당 부분 외부 환경에 좌우된다. 훨씬 더 근본적인 일이지만 그 같은 외적 변화들은 우리 자식들에게까지 그대로 전달될 수 있다. 그리고 유전학적 변화는 다윈의 말처럼 여러 세대에 걸쳐 일어나는 게 아니라 단 한 세대에서 일어날 수도 있다. 그 분야 전문가인 컬럼비아 대학 심리학 교수 프랜시스 샴페인은 이렇게 말한다.
우리가 평생 경험하는 것들이 유전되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문제는 지금 후성 유전학 분야에서 엄청난 관심을 끌고 있는 이슈예요. 그녀의 연구팀은 태아기 때 있었던 일들이 전체 삶에서 장기적인 영향을 초래할 수 있다고 설명한다. 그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주는 일들은 임신 중인 여성뿐 아니라 태아에게까지 다양한 방식으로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한다. 또 다른 연구들에 의하면 임신 상태에서 9.11 테러를 목격했던 여성들은 자신들의 DNA를 통해 뱃속에 있는 아기들에게 상당 수준의 스트레스 호르몬을 넘겨주었다고 한다. 그렇다면 혹시 어떤 여성이 스스로 자신감을 기를 경우 그 자신감이 훗날 태어날 아기에게까지 대물림될 수 있을까? 샴페인 교수는 현재로서는 시기상조이긴 하지만 전혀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니라고 말했다. 세계 최고의 여성들은 왜 자신감에 집중할까? 라는 책에서 나온 내용들이었는데요. 원제는 The Confidence Code예요. Confidence를 사전에 쳐보면 신뢰, 자신감, 확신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세 가지가 책에서 여성들이 부족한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내용들이에요. 이 책뿐만 아니라 많은 책에서 그런 것 같아요. 여성들이 자기 확신이 되게 부족하대요. 몇 년 전이었나? 몇 년 전도 아니죠. 그냥 한 몇 달? 작년? 이때쯤 한창 돌던 이야기가 솔직히 행복감을 느끼는 유전자는 정해져 있다고. 어느 정도 퍼센테이지까지는 타고나는 거라는 내용이 나는 단순하게 살기로 했다 해도 심지어 나와 있었고요. 근데 그렇게 고정을 해버리면 너무 슬프잖아요. 다행히 후천적으로 바꿀 수 있는 퍼센테이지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나온 후성유전학에 대한 내용에서도 말했듯이 후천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어요. 이 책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이제 새끼 원숭이들 중에 원숭이 중에 조금 유전학적으로 장애를 가진 새끼 원숭이들을 뛰어난 어미 원숭이들한테 맡겼대요. 근데 양육자가 이렇게 달라지니까 단순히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엄청나게 뛰어난 원숭이들로 자라났대요. 그러니까 슈퍼스타 엄마가 있으면 그 새끼도 슈퍼스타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만큼 양육 환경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부모님이 그래주지 못했으면 이제 조금 늦게라도 내가 나를 양육하는 것, 내가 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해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좋은 친구를 만날 수도 있고요. 이 책은 세계 최고의 여성들은 왜 자신감에 집중할까? 여성들이 보기에는 당연히 좋고요. 전 전체적으로 내용이 딱히 여성들만 이런 건 아니잖아요. 분명히 조금 기가 눌렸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남자분들도 있잖아요. 소심해지고 기가 죽고 이런 패턴은 비슷한 것 같아요. 별로 사람에 대해 신뢰할 수 있는 경험이 적어서 세상에 대한 믿음 같은 게 조금 약할 때 더 위축되잖아요. 그러니까 악순환의 반복이죠. 이럴 때 도움되는 게 작은 것들이라도, 아이들은 신발끈을 묶는 것, 그런 걸 성공하는 것들에서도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감이 생긴대요. 혹시 아직도 신발끈 못 묶으시는 분 있으시면, 제가 호주에서 만난 친구 중에 한 명이 그랬거든요. 그런 일 있잖아요. 뭔가 오늘 솔직히 시간 내서 배우면 마스터할 수 있는데 그냥 안 해왔던 것들, 가끔씩은 생각이 나던 것들, 그런 것들부터 유튜브 같은 곳에서 검색해서 배우고 마스터해보면 어떨까요? 그 성취의 느낌을 바탕으로 다른 것을 시작해 나갈 수 있는 힘이 되기도 한대요. 행동이 자신감을 만든다. 저 요즘 이거 계속 생각하면서 머릿속에 떠오른 일 그냥 바로바로 해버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후천적으로 바꿀 수 있는 부분, 여러분 스스로를 보살피고 지원해줘서 자신감 넘치는, 그래서 원하는 거 다 이루시는 삶 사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